보시면 여기가 다낭 플레이고요. 여기 이렇게 다낭 플레이가 있죠. 아, 이런 식으로 있습니다. 다낭 플레이가 있고, 여기 보시면 베트남 매장 망고 스무디 육만 동인데 제가 이거 십 퍼센트 할인인가? 그래서 오만 사천 동 해서 망고 스무디를 시켰어요. 근데 여기 망고 스무디 되게 맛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여기 오면 꼭 먹는데, 중요한 건 제가 호이안 가려고 했는데 호이안이 십일월 일일부터 그 우기 때문에 안 간다고 하더라고요. 슬프네요. 음, 너무 슬퍼요. 호이안을 지금 못 갔습니다. 뭐 다른 방법을 찾아봐야죠. 호이안 가는 다른 방법을. 아무튼 이렇게 망고 스무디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뭐 스테이크 콤보 같은 것들 막 할인해서 판다고 되어 있고요. 저쪽이 이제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무튼 저는 망고 스무디를 먹고 여기 안시장 근처인데 여기를 한 번 더 왔다 갔다 해야 될 것 같아요. 네, 한번 돌아다녀 보도록 하겠습니다.